드리고 싶습니다.
음, 저희 회사는 그 여러분들이 드시고 있는 식품, 뭐 우유, 그다음에 이 밥, 그다음에 커피 이런 종류를 예, 포장을 저희가 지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또 나아가서는 어, 우리 병원에서 쓰고 있는 여러 가지 병원 기자재, 특히 수액의 그 포장을 저희가 그 생산해서 저희 그 제약회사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학교에 또 어, 심적으로나 또 여러 가지 어떤 시간적으로나 많은 어떤 그런 그 삶을 같이 하셨고, 거기에 대해서 그다음에 또 이제 사회 나오셔서 이제 사업을 이제 펼치시면서도 어, 또 학교와 함께 했던 그런 시간들이 그런 사업에 또 많이 도움이 되셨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. 또한 그 우리 학교가 또 잘 되고 또 우리 그 후배님들이 또 이렇게 잘 되고 있는 모습들을 봤을 때 이것이 또 그 학교의 선배로서 또 한 사람의 또 학교의 그 얼럼나이로서 그 항상 이렇게 마음을 뿌듯하게 그렇게 생각하고 계십니다. 이러한 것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이 저희 어, 회장님의 생각이시고 또한 그 저의 생각이기도 합니다.
네.
생각합니다. 기부라는 것은 그 뭐 누가 의식적으로 내가 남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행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어, 기부 그 자체는 그 자기 스스로를 즐겁게 하기 위한, 그리고 자기 스스로의 마음을 편하게 하기 위한 가장 큰 어, 어떤 하나의 방법이라고 해야 될까요? 어, 누군가에게 그 어떤 뭐 기부, 그다음에 뭔가를 이렇게 나눈다라는 것은 그 얼마나 그 기쁜 일인가를 우리 후배님도 잘 아셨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우리 그 연세 어, 후배님들, 그다음에 동기들, 또 선배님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